안녕하세요. 책을 통해 행복을 발견하는 행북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인식하고 있나요? 당신의 인식이 현재입니다. 오늘은 마지막으로 마이클 싱어의 될일은 된다 마지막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될일은 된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한 가지가 바로 내맡기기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바로 들어갑니다. 내맡김. 이 얼마나 강렬한 단어인가. 그것은 약하고 겁쟁이 같은 생각을 불러일으킬 때도 많다. 나의 경우 보이지 않는 손길을 따라 미지의 세계로 들어갈 만큼 용감해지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힘을 다 쥐어짜내야 했다. 그리고 나는 그렇게 했다. 내맡겼다고 해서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명료하게 알게 된 것은 아니다. 나는 삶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고 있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다. 하지만 내맡긴 덕분에 한 가지 영역에서만큼은 아주 명료해졌으니 이제 내 삶을 이끄는 것은 내 개인적인 호불호가 아니라는 사실이었다. 좋고 싫은 마음이 내게 미치는 강력한 힘을 내려놓음으로써 나는 그보다 더 강력한 힘, 바로 삶 자체에다가 내 삶을 맡겼다. 이 성장 단계에서 나는 내맡기기 수행이 실제로 확연히 구별되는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. 첫째, 가슴과 머리에서 형성되는 호불호 반응을 내려놓는다. 둘째, 그렇게 얻어진 명료한 시선으로 내 앞에 펼쳐지고 있는 상황을 바라봄으로써 지금 삶이 내게 무엇을 요청하는지를 본다. 호불호의 반응에 영향받지 않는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겠는가? 그 심오한 안내를 따라가다 보면 삶은 개인적인 호호를 따를 때와는 매우 다른 방향으로 나타날 것이다. 그것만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다. 이 깨달음은 내 영적인 삶과 세속적인 삶 모두의 굳건한 기반이 되었다. 네. 내맡기기.
내맡기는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내 호불호를 내려놓을 수 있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내 호불호라는 건 그동안 내가 원하는 일들만 하고 원치 않은 일들은 늘 피하고 도망치려 했는데, 원치 않는 일을 내가 정말 원치 않은 일이 맞는가? 라는 의문을 제기해 봤을 땐 생각보다 많은 편견과 관념으로 인해서 그것은 내가 하면 안 되는 일이야, 혹은 그건 내가 겪으면 안 되는 일이라고 내가 스스로 단정을 지었던 일들이 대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. 따라서 마이클 싱어님은 그동안 나도 모르게 만들어진 관념과 이념의 체계에서 무작정 그 일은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반대로 그 일을 우주의 신호로 읽고 내맡김으로써 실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내가 끔찍히도 싫어하는 그 일, 혹은 그 사람, 혹은 어떠한 환경들이 내가 왜 그토록 싫어하는지, 그 싫어하는 건 단순히 생각만이 아닌지, 그리고 그 생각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질문이 어쩌면 될일은 된다에 내맡기기 핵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행복을 찾는 순간이 행복을 놓치고 있는 순간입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